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게 뭘, 뭘까요? 한 달 전에 바나나 껍질 말려가지고 화초 비료로 사용한다고 제가 열심히 먹고 말리고 했던 건데요. 요거를 저는 아직 활용을 안 했어요. 근데 이웃님께서 어제 저녁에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요거를 저거 말려가지고 껍질을 말려서 영상 보시고서 화분 위에다가 올려놓고 물을 뿌려줬더니 며칠 후 지나니까 곰팡이가 슬었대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래가지고 이웃님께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요. 죄송하다고 댓글 달아갖고 어느 방법이 좋을까 싶어서 저도 실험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해놓고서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아서 저 나름대로 알, 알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참에 지식인한테 다시 여쭤봤어요. 저도 이웃님, 그러니까 고수님들 하시는 거 보고 아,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따라쟁이로 진짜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근데 이렇게만 해놓고 활용을 안 해봤어요. 제가 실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을 올릴 걸 싶어가지고 이웃님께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유튜브 저기 이웃 저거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보니까는 많이 보셨더라고요. 구천 분이 넘게 보셔가지고 어, 댓글 달으신 분들은 제가 미리 한 분씩 다, 외국 분들은 아직 다 못했고요. 어, 우리나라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똑같이 댓글을 달아드렸어요. 이거를 그냥 하면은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저거 발효를 해서 사용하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이웃님께서 아, 이거로 그냥 물을 주고 했는데 염자가 잘 자라고 저거 곰팡이는 안 슬었다고 이렇게 또 감사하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기쁜 소식을 또 전해주시더라고요. 하여튼 또 이웃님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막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그래갖고 지식인 분이 말씀하시기를 이거는 과일 껍질이나 쌀뜨물 커피 찌꺼기 이런 거 막 좋다 그러잖아요. 화초 영양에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다 계란 껍질은 속껍질 벗겨가지고 막 말려가지고 햇빛에 말려서 저기 뭐야 부스려가지고 화분 속에 심어준 거는 정말 화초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원액 액비 만들어가지고 또 잘 가끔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이거 바나나 껍질은 정말 제가 곰팡이 슬을 거는 전혀 생각조차도 못했었거든요. 그랬더니 곰팡이 슬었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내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요. 여튼 이거를 꼭 사용하려면은 어떻게 했냐면은 음, 미생물 발효제로 분해 후 사용을 해야 된대요. 그렇지 않으면 여튼 저거 뿌리, 뿌리가 썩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 거는 차라리 그 영양제나 퇴비를 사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추-, 추천을 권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뭐 계란 껍질 그 액비를 사용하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저거 이제 영양제 안 살 거고 있는 것만 이제 선물 받은 거랑 있는 것만 사용 다 하고 이제 또 액비로만 계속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웃님께서 친절하게 또 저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거 발효 방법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식물 찌꺼기를 말, 이렇게 말려가지고요. 그 지퍼팩에 넣고 그 이엠 발효액을 넣고서 막 흔들어 준대요. 흔들어 준 다음에 다 젖잖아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상온에 두고서 가끔 이제 뒤집어주고 앞으로 뒤, 뒤쪽으로 이렇게 덮, 엎어주고 제쳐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한 몇 개월 지나면은 이 제품이 저거 검게 변하면서 부슬부슬 재료가 이렇게 해지면서 발효가 잘 된 거래요. 부슬부슬해지면. 그래서 이렇게 또 이웃님께서 또 자세히 알려주셔서 제가 또 꿀팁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영양 많다고 하니까 그렇게 꼭 사용하실 거면 그러니까는 저거 미생물 발효, 발효제로 분해해서 꼭 사용하시면 좋은 영양 성분을 로 저기 화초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했어야 됐고 자세히 안 다음에 제가 이거를 영상 올리기 전에 미리 실습을 한 다음에 아 이제 별 문제 없나 하고 확인한 다음에 영상을 올렸으면 더 좋았을 것을 저도 이제 이렇게까지 곰팡이 싫을 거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전혀 상상을 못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웃님을 통해서 알게 됐고 저도 또 배우게 됐고요. 또 여튼 감사드리고 죄송하고요. 제가 오늘은 아주 영상을 열 번, 열 번 넘게 <laughs> 하다가 마지막이다 잘했다 생각하고 했는데 배터리가 다 돼서 다시 충전하고서 지금 이 시간에 영상을 담아봅니다. 아무튼 더 열심히 하고 잘 못하는 거는 좀 잘 모르겠는 거는 답답해하지 마시고요. 좀 알려주시고요. 이웃님들처럼 알려주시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에 영상 제목에 제목 자, 가장 오른쪽에 옆으로 영상 밑에 이렇게 화살표 반대 방향 역, 역삼각이라고 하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요 모양이 있는 거를 클릭하시면 보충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제가 거기에다가 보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답답하고 좀 지루하고 좀 받아, 받, 저거 들으시기 힘드시면 요거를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나름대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안, 안 해도 되는 거는 제가 보충 설명은 안 하고요. 그런 꼭 필요한 영상은 제가 빼먹을 수도 있으니까 메모를 이렇게 많이 해놔도요, 빼먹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보충해 놓을 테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조심스럽게 잘 제가 경험한 거나 이렇게 안전성 있는 거 그런 거를 또 잘 신경 써서 영상에 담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여튼 오늘 <laughs> 정말 껌껌하네요. 저기 맞죠 하시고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먼저 한 거는 십 분도 넘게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지금은 짧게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그래도 칠 분 넘었네요. 팔 분. <laughs> 여튼 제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저기 힘이 돼주는 댓글 항상 고맙습니다. 찾아주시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